그만! 그만!
몸이 근질거린다, 근질거려. 또 누구 없나? 좋아, 지금이 기회다.
저기, 왜 침대에 누워있으라고 하는 거야?
한 번만 누워 있어봐, 누나. 자, 빨리 눈도 감고.
자, 눈 감았어.
간다.
이걸 어떡해? 정말 미안해, 하늘아. 내가 약 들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.
아니 뭐 저런 누나가 다 있어. 좋아, 그런 식으로 나온다면 나도 힘으로 밀어붙여주지.
하늘아, 약 가지고 왔어.
각오해라!
어? 하늘아, 너 지금 뭐해?
아, 누나가 거기 왜 있어? 그럼 이 사람은 누구야?
<laughs> 하늘아, 너 지금 이모한테 이게 무슨 짓이니?
아, 이모!
이런 새끼!